와, 이거 써야 되나? 이거 안 쓰면 대화가 안 되네, 사람들. <laughs> 야구는 글쎄요, 어떻게 좋아하게 됐다기보다는
야구장 근처에 있는 초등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옛날에 이제 롯데 자이언츠 경기라든지
구십이 년도 우승을 했을 때 제가 중학교 일 학년이었거든요.
참 그때 어릴 때 기억들이, 야구장에 왔던 기억들이 있는데
집이 바로 앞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구경을 하게 되면서 이렇게 그때부터 야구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베이징 올림픽에서 대한민국이 우승을 했잖아요.
더블유비씨 경기를 친구들이랑 학교에서 같이 경기도 보고 응원하면서
야구가 재밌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되었고요.
엔씨 다이노스가 생기고 홈 개막전 때 첫 경기를 보러 왔었는데 밀리면서도 열심히 이제 패기로 밀어붙이고 그런 점에서 이제 푹 빠져가지고.
예, 롯데 자이언츠가 옛날에 같은 경우에는 저쪽에 이제 팬 서비스라든지 경기 수라든지 정말 많았는데
주로 활동한 게 부산이니까
언젠가부터 이제 경기 수가 끊어지고 일 년에 여섯 경기 아니면 세 경기 이렇게 하면서
육 년 전부터 해가지고 야구를 아예 끊었었습니다. 제가 작년에 친구 덕분에 홈경기 하는데 가야지 할 때 무슨 소리고, 야 우리 고장에, 우리 고향에 팀이 생기는데 그것도 모르고 있었단 말이에요. 한 십몇 년 만에 뭐 야산 야구장을 딱 왔는데 그때부터 이 심장이 그냥 쿵쾅쿵쾅쿵쾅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딱 보니까
저는 정말, 네, 정말, 정말 즐거웠습니다. 네.
다른 거 아무 생각 안 하고 이기고 지고 이런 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내가 즐겁게 내 팀을 응원을 할 수 있, 응원을 하면서 야구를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즐거웠습니다.
내 팀, 우리 팀이 생겼다는 점에서.
이, 아, 일군 개막 경기 이, 그걸 본다는 그것도 롯데하고
정말 이 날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일을 하면서도 일을 못 하겠는 거예요, 이게.
뭐 다른 타 지역에서도 다 휴가를 내시고 온다고 이제 말씀 전해듣는 걸 보면 아, 정말 시작하는구나.
역사적인 이 순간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행복합니다.
장기적으로 길게 봤을 때는 진짜 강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너무 허무하게 지는 경기를 안 하고
쉽게 지지 않고 화끈한 경기를 보여주고.
그냥 즐겁게 즐기면서 선수들 자체가 그냥 즐기면서.
내일을 위한 경기를 오늘 마감을 깔끔하게 하는 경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일 오늘 지더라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